이제 이 media query를 써서 요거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자, 여기 뭐 라이브러리 중에서 jQuery도 있고 Font Awesome, Font Awesome은 아이콘 가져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Tailwind, Tailwind는 CSS 라이브러리인데 씨에스에스를 조금 더 쉽게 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라이브러리이죠. 자, 여기 폰트는 말 그대로 그냥 font face, 우리 폰트 가져오는 방법 봤었었죠? 여기에다 이렇게 스타일을 넣나 아니면은 이거를 여기다 쓰나, 네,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 접어두고 여기에 header를 두 개를 만드는 거예요. 이제 top bar, 네, 보이시나요? 네, top bar 하나랑 그리고 모바일 top bar 이렇게 하나 만드는 거죠. 그리고 클래스도 주겠습니다. 자, top bar 하고 모바일 top bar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으로서는 top bar랑 모바일 탑바가 같이 보이는데 이건 마치 header가 두 개를 이제 보이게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둘 중 하나는 숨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 media query를 써야겠죠? 자, media query 쓰는 방법은 골뱅이하고 미디어 한 다음 여기에다 정해주는 거예요. max width가 뭐 이제 언제 줄어드는지는 여러분이 이런 거 보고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니까 칠백, 아, 육십 몇, 몇이었는데 칠백육십, 한 육십칠부터는 이제 모바일 top bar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칠백육십칠, 칠백육십칠 픽셀 이하에서는 이제 뭐만 보이게 하겠다? 모바일만 보이게 하겠다 라고 했으니까 여기선 top bar를 이제 display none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 화면이 작을 때 피씨 top bar가 보이면 안 되잖아요. 모바일로 보여야지. 그쵸? 근데 반대로 이제 미디어 하고 min width. Min width는 어떨까요? 자, 얘는 그러면 이제 칠백육십팔 이상에서만 보이게 하는 거죠. 칠백육십팔 이상에서만 보이게. 그 다음 이제 min width 그래서 칠백육십팔 픽셀. 여기는 모바일 탑바 display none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좀 화면이 컸을 때는 탑바가, 그 다음 줄어들었을 때는 모바일 탑바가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탑바, 모바일 탑바. 이제 요거죠? 이상에서만 보임. Min width 모바일 탑바가 디스플레이 육십칠 이하. 픽셀 픽셀 이렇게. 근데 이거 약간 말 쓰기가 애매한 게 이제 사실 max width는 이 max, 그러니까 여기 최대 너, 너비가 칠백육십칠일 때 어떻게 적용하겠다라는 거고, 이 min width는 최소 여기까지 칠백육십팔, 이제 min이 최소잖아요. 최소. 그러니까 최소 여기까지 줄어들었을 때부터는 이렇게 나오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max width가 보통 반응형 할 때는 많이 쓰인다는 거. 탑바에서 모바일 탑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정답이 이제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 Tailwind 버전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Tailwind를 쓰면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씨에스에스를 쉽고 빠르게 쓸 수 있다는 점이 이제 좋은데요. 네, 요렇게만 하면 되거든요. 씨에스에스는 작성된 게 없고 아예 클래스에 이렇게 넣어버리는 겁니다. 이게 Tailwind의 방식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hidden 하면은 뭐 display none 처리가 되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클래스를 넣게 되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에다가 border red 오백 이런 식으로 넣는다 라고 하면은 이제 이 Tailwind 처리에 대해서 음, 비지라고 할까요? BG red 오백, 비지가 아닌가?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넣기만 하면은, 아, top bar죠? 이렇게 보이시죠? 자, 모바일에 이걸 넣어볼게요. BG red 오백. 그럼 우리가 씨에스에스에 뭐 background color red 이걸 쓴 적이 없잖아요. 그게 어디 있냐면 제가 여기 맨 처음 쪽에 달아드렸던 CSS 라이브러리 Tailwind 있죠. 자, 이쪽 보시면 Tailwind, 어, 잘못 달렸다. 제가 이거 바꿔드릴게요. Tailwind가 있습니다. 이쪽을 보면은 이제 공식 문서 밑에 cheat sheet가 있거든요. 이 cheat sheet에 이제 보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냐? 여기에다가 여러분이 치고 싶은 이제 씨에스에스를 쳐요. 나는 백그라운드를 바꾸고 싶다 하면은 백그라운드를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보이시죠? BG, 그러니까 앞에 점이잖아요. 점이면 클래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요. 뭐 만약에 나는 BG green 백을 넣고 싶다 하시면 이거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이 Tailwind 안에 이런 씨에스에스가 다 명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거를 그냥 함수 호출하듯이 불러서 쓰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일회성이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지금 hidden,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top bar가 숨겨져 있는데 MD block, MD hidden 이게 뭐냐면, 자, 여기에 미디어를 검색을 해보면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min width로 돼 있죠, 여기선. 그래서 min width는 이제 최소 육백사십, 칠백육십팔, 뭐 천이십사, 천이백팔십, 천오백삼십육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MD middle은 이제 칠백육십팔 정도 됩니다. 칠백육십팔 이렇게. 그래서 최소가 딱 칠백육십팔이 됐을 때 이 이상부터는 피씨가 보이게 하겠다 라는 거죠. 그리고 MD hidden 하면은 이 이하에서는 이제 안 나오게 처리를 하는 거고요. 몇 번 써보면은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아마 금방 적용하, 적응하실 겁니다.